해피톡에 대해 한번 알아보실까요? 해피톡은 전화, 이메일, 게시판 상담을 대체할 수 있는 채팅 상담 전문 솔루션입니다. 전화 상담의 감정 소모, 이메일 상담의 기다림 없이 상담원이 여러 고객들과 실시간으로 대화하며 씨에스를 처리하실 수 있는데요. 간편하게 고객사의 홈페이지, 모바일 웹, 어플리케이션, 블로그에 카카오톡 상담 버튼을 달아 고객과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해피톡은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네이버 톡톡 메신저, 카카오톡 메신저, 웹채팅 이렇게 세 가지 채널로 고객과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메신저를 통해, 상담원은 해피톡 상담 화면을 통해 채팅을 주고받게 됩니다. 전문 상담센터 씨티아이 장비에 들어있는 편의 기능들처럼 해피톡도 채팅에 있어 팔십여 가지의 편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해피톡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들이 채팅으로 유입되어 상담원이 응대하지 않고 자동응답으로 삼십 퍼센트의 씨에스가 절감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고객들에게 알려줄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시나리오 형태로 제작할 수 있는 해피봇 기능입니다. 시나리오를 제작하고 수정할 수 있는 에디터를 제공하는데요. 상담원에게 연결되기까지 해피봇이 대신 답변하고 상담 시나, 시간이 지나서도 고객들의 문의를 접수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업체에서 판매하시는 상품과 고객 정보, 그리고 결제 서비스에 대해서 호스팅 업체를 이용 중이실 텐데요. 여러 호스팅사와 연동되어 있는 해피톡을 통해 어떤 고객이 어떤 상품을 구매했는지 상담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호스팅사를 이용 중이지 않더라도 고객을 인증하고 정보를 연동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브랜드의 상담을 하는 업체의 경우 브랜드마다 프로필을 두고 있으실 텐데요. 각 프로필을 한꺼번에 연동해서 원하는 상담원에게 배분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의 케이피아이, 평균 상담 시간, 상담원 만족도, 지난 상담 이력을 통계 기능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월별 상담원 계정 비용으로 채팅 상담을 통해 전화 상담보다 이백 퍼센트의 효율을, 효율을 낼 수 있는 해피톡 서비스를 지금 한번 시작해보세요.